아빠!
이 조프가 뭐야?
조포는 괴물이에요. 조포는 원래 다른 데에서
어, 깜짝아. 소리 좀 줄여야겠다.
가자.
제가 망치를 얻었어요, 선생님.
망치? 망치 나한테 줘. 망치.
뭐 어떻게 해야 돼? 아, 이렇게 지을 수가 있네.
아빠, 나 저거 잘해.
일단 내려왔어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?
그냥 조포를 때리는 게임.
현빈이 어딨어?
나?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.
나 혼자 있어.
아빠, 망치 나한테 줘.
어떻게 줘? 야, 나도 같이 있자. 어딨어?
아빠, 나 파란 집에 있어.
파란 집?
응.
어, 저기 파란 집이다. 조프를 다 없애면 되는 거지?
야구빵빵이 두 개다. 아빠, 마, 야구빵, 어디 안 보여, 아빠.
여기 맞지, 파란 집?
나 다른 집으로 가고 있어.
조프 여기 있니?
아빠, 야구빵, 아빠, 야구빵 빨리가 있어야지 싸울 수 있어.
이거 방이 없는데? 근데 너 어딨어?
나? 이 노랑, 노랑 집으로 갈 거야. 조프 없어.
거기 다른 친구도 같이 있어?
아빠, 빛나는 곳이야. 그리고,
어, 조프다!
피해.
피해야 돼?
어, 빛나, 빛나는 노란,
어! 어!
뭐 신고가 필요해.
건빈아, 여기야! 건빈아, 여기야! 건빈아, 여기야! 나 도와줘! 건빈아! 아!
아, 여기요, 다시 와봐.
왜, 뭐야?
아빠, 저거, 세이브 프렌즈 밟아야지. 이거 밟고,
어, 나도 이제 싸울 수 있어.
응.
조프 나와라, 이 자식들. 아주 그냥 다 없애주겠어. 조프 나오라 그래.
네. 주포 나와. 아빠 주포에 싸서 안 돼.
일단 우리 같이 다니자, 건빈아. 나 무서워.
어,
이건 초코바야, 건빈아.
어, 초코바 있어.
먹으면 피차?
어.
조프 나와, 이 자식들. 아주 그냥 혼내줄 거야.
응. 주포.
조프 나와. 후레쉬 켜, 후레쉬.
어, 발, 해가 지고 있어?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돼.
해가 뜨고 있다는데?
해가 지고 있다고 했어.
뜨고 있다는데. 뭐 친구다, 친구 안녕?
아유.
내 친구 집 들어왔어.
응. 응? 저기 무슨 집이지?
해가 지면 조프 나와?
어, 많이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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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건민아, 얼른.
들어왔어.
어. 얘들아, 우리 여기서 아침까지 버텨야 돼. 건민아, 다친 데 없어?
침대? 침대 없어.
아니, 다친 데 없냐고? 뭐야?
침대 다 없어.
아니, 다친 데 없냐고.
다 침대 없어.
뭐야, 전화 안 받아.
아빠, 복수도 나중에 나올걸?
어!
아, 이거 틀어, 빨리.
어딨어, 이 자식들.
얼른.
근데 여기 친구가 집을 잘 막아놨다. 그치?
근데 여기, 여기저기 울리고 있어. 제프.
조프다!
응. 제프. 밖에 나가서 하면 되는데? 아빠 밖에 나가서 하면 더 편할 거야.
어.
밖에 나가서 하면 더 잘 될걸? 지금 밤인데?
지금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?
어, 지금 나가면 지금. 친구야, 여기!
친구야, 저기 뚫렸어. 친구 저기 막아줘. 친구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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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가 망치가 없어.
나도 없어. 어디, 여기 있어. 어머? 무슨 거야? 문 열지 마. 여기 조프 있다. 그 친구 어디 갔지?
친구 여기 있어. 친구 여기 잘하고 있어. 친구 잘하고 있어.
여기.
조프 가만 안 둬. 어, 건빈아!
어.
빨리 들어와, 건빈아, 집으로. 건빈아, 얼른 집으로 들어와.
조프 한 마리, 나 두 마리 좁혔어.
내가 도와줄게, 건빈아. 건빈아, 조심해!
아, 나 피 얼마 없어.
아빠 죽었어?
아니?
나, 나 피 얼마 없어. 아빠 아침이 되면 나가자.
응.
아침이다!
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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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어. 조프, 조프!
어딘데?
조프야, 조프!
여기! 산소사! 가자! 대장 따라서!
가자, 대장! 저 집안에 조프가 많이 있습니다.
여기. 방패가 필요하겠구만. 여기 안에. 대장 피가 얼마 없어!
대장, 괜찮아?
이제 다른 곳으로 가자!
같이 가자.
나 초코바 있어.
초코바 먹었어?
어. 초코바 두 한 바퀴. 나 초코바 없어, 이제.
나도 피가 반밖에 없어, 이제.
어.
이런데 집에 가면 초코바 있을 수도 있어. 안 돼, 저, 저, 미안, 미안, 안 돼, 도와줄게. 도와줄게. 현민아, 안 돼!
됐어. 아빠 오동막으로 가자!
아까 거기?
아니, 오동막이 있어야 되는데. 초코바 사시러 가고 있어요.
나 너네 잊어버렸어. 이거 나만 두고 어디 간 거야?
어, 세상이 죽었다!
현민아, 어딨어?
아, 나 가, 나 죽었어.
아빠도 게임이 망가진 것 같아.
다시 해야겠다.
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조프 안녕.
아빠!